제주 4.3 사건 책임자 논란이 일었던 박진경 대령을 국가유공자 지정에 대한 취소 검토를 지시했다. 연속선상에서 보면 이른바 역사 논쟁이 있는 거에 대해서 대통령이 참전한 모양새가 됐어요. 어떻게 보시겠어요?
자, 우리가 대한민국이 1945년에 해방이 됐습니다. 아직 건국되기 전이죠.
예.
자, 그때 대한민국에 있었던 게 바로 남로당이 있었습니다. 북로당이 있었고요. 남로당이 박헌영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공산주의자들이 어떤 정당을 만들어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1948년도에 정부 수립을 위해서 단독 정부, 즉 북한을 제외한 남한만의 어떤 단독 정부 수립을 위한 이제 투표가 진행이 돼 있었어요.
예.
자, 그때 남로당이 이 제주와 함께 여순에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무장폭동을 일으켰죠. 자, 그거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떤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당시 제주도민들의 많은 어떤 피해가 있었어요.
예.
자, 그 사건이 바로 제주 4.3 사건입니다. 자, 근데 지금 이제 이 당시에 4.3 당시에 진압을 책임졌던 박진경 대령이라는 분이 계신데, 자, 이분은 당시에 이제 사태 수습을 위해 갔다가 남로당원인 부하들에 의해서 암살을 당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 국가유공자로 이제 해서 지난번에 이 권오을 당시 보훈처장이 당시 국가유공자를 무공훈장을 당시에 수여를 했어요. 자, 근데 이게 이제 당시에 4.3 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반발이 굉장히 일었죠.
예.
당시에 진압했던 사람을 왜 이 무공훈장을 주느냐 대한 이유 있으니까 대통령이 직접 이걸 취소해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지금 보훈부에서는 이걸 취소할 수 있는 법적인 어떤 규정이 없다. 이거 하기 위해서는 법을 개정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자, 최근에 여순 이 사건이라든지 제주 4.3 사건이라든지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뭔가 어떤 역사적 평가를 다시 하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딴 걸 떠나서 이 사건의 두 사건의 두 똑같은 공통점 바로 남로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이 민주당 진영과 이쪽 진보 진영에서는 아예 이런 것들을 빼버리고 남로당의 존재를 빼버리고 이걸 판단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즉 당시에 이승만 정권에서 강제 진압했다라는 사실만 부과하고 있지, 당시에 남로당이 왜 이런 반란을 추동했는지 이 문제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